안녕하세요. 내신일타 영쌤입니다. 자, 오늘은 영어 YBM 박준원 육과 주제요일 변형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이 강의 실제 내신 기출 문제 중에서 주제 제목 요약문 일치 불일치 문제만 풀어보는 내신 대비 강좌입니다. 쌤 링크 걸어준 문제를 받아서 먼저 풀어보시고요. 이 강의를 통해서 해설을 듣고 채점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쿠스코라는 지역으로 여행을 가서 어, 여행을 갔다기보다 이제 자원봉사로 가서 여행도 하고 그러는 내용이죠. 뭐 내용이 어렵지 않기 때문에 아마 문제도 잘 풀렸을 겁니다. 자, 일 번부터 문제 풀어볼게요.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는 문제고요. 네, 한글 보기 때문에 첫 문제 가볍게 맞췄을 겁니다. 방문했던 마을의 시장에서 판매자가 직접 만든 인형을 선물 받았다고 했는데 선물 받은 게 아니라 네, 구매를 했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일치하지 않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네. 그래서 이 도입부네요. 정답은 오 번이 되겠죠. 보면은 쿠스코에서 international staff가 반겼다고 되어 있는데요. international staff가 아니고 그 지역의 local staff가 반기죠. 그 지역의 직원인 거죠. 공무원일 수도 있겠고. 자, 그 다음에 삼 번 밑줄 친 부분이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 That moved me deeply 라고 되어 있는데 그것이 나를 감동시켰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앞에 있는 문장이 중요한데 아이들이 행복했고 감사했다는 거야. 그들이 가진 것이 얼마 안 되지만 그것에 감동, 그것을 감사하는 모습에 감동을 했다라는 거니까 어, 여기서는 정답이 사 번이 될 수밖에 없겠죠. 나는 상당히 감동을 받았다, 아이들에 의해서. 근데 어떤 아이들이냐면은 굉장히 즐거워하고 감사했던 그들이 가진 게 무엇이든지. 그래서 완벽하게 바꾼 거고요. 자, 그 다음 사 번 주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digging하는 작업을 하는 어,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굉장히 보람을 느끼고 그러한 과정인데요. 어, 주제는 결국에 이제 archaeological work에 참여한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음, ancient remains를 보존하는 것의 기원 이런 뭐 거창한 주제를 쓸 수는 없겠고요. 그다음 뭐 designing하는 것의 방식도 아니고 시간을 측정하는 것도 아니고요. 잉카 문명의 중요성도 어울리진 않습니다. 자, 오 번의 제목. 자, 쿠스코라는 이 도시에 도착해서의 상황이 나오는 어, 과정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일을 하고 나서 이 여행을 하는 상황이죠. 특히 이 단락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여기서는 삼 번이 적절해 보입니다. 쿠스코에서의 멋진 여행. 육 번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내용 보시면 사 번이 되겠죠. 발굴 장소는 한때 잉카 제국의 수도였던 쿠스코였다고 하는데 쿠스코에서 한 게 아니고, 이거 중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문제가 굉장히 많이 비틀어서 나왔습니다. 쿠스코 근처에서 이 작업을 합니다.
다음 칠 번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찾아보면 한글 보기라서 어렵지 않죠? 이 번입니다. 수석 고고학자는 큰 도자기 조각을 보고 커피의 원두를 추출하기 위해 쓰였던 항아리의 측면일지도 모른다고 말했는데 어, 여기서는 커피의 원두를 추출하기 위해 쓰였던 게 아니에요. 어, 여기서는 콩을 담기 위해 쓰였다라는 언급은 있습니다. 넘어가서 팔 번이네요. 자, 일치하지 않는 거, 뭐 교과서는 이렇게 일치불일치 문제 나오면 정말 thank you입니다. 히로는 도착하자마자 오, 우리는 바로 작업을 시작했대. 히로에 도착하자마자 어, 히로에 도착해서 바로 작업을 하지 않았죠. 다음 날부터, the next day부터 했다라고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the next morning. 그래서 이 번이 틀렸죠. 자, 넘어가서 구 번 요약을 하자면 쿠스코에서 여행 내용이네요. 쿠스코에서 이틀 동안 머무는 동안 음, 이 긴 여정으로부터 어, 당연히 더 좋아졌죠. 그리고 어, 적응하는 거죠. 이 높은 지역에 우리는 어, 이 피삭에 방문을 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그쵸? 여기 둘 다 to부정사로 잡혀있는 구문이 둘 다 플러스한 단어가 나와야 됩니다. 십 번에 일치하지 않는 것을 찾으면 어렵지 않게 오 번을 고를 수 있죠. 좀 여기서 애매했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이 문제에서 정확하게 지금 파악이 안 된 거야. 한국을 떠난 지 삼십이 시간 만에 리마에 도착한 게 아니고요. 쿠스코에 도착을 한 것이고 리마에서 이제 환승 비행기를 타는 용도로만 리마에 갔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쿠스코에 도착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답을 골랐어야 됐습니다. 십일 번 일치하지 않는 것을 찾자면 이 번이에요. 오후에 도서관에서 아이들이 책을 읽게 한 게 아니고 책을 읽어줬죠. 다음 십이 번 요약을 하자면 자, 비록 그것이 쉽지 않았지만 그 발굴 현장에서 일하고 하는 것이, 그리고 내가 거의 그 일하는 장소에서 굉장히 지쳤다, exhausted라든가 worn out 같은 게 어울리고요. sacred라는 거는 뭔가 신성한 이런 뜻이기 때문에 어울리지 않는 단어입니다. 회복된 것도 긴장한 것도 어울리지 않고요. 그랬지만 자, 뒤에는 플러스 I was, 자, 만족했다가 맞겠죠. sacrifice 희생한 거라서 어울리지 않고요. 참고로 contented도 같은 뜻입니다. 둘이 같은 뜻인데 앞에 사 번 sacred가 안 돼서 오 번으로 가면 되겠죠. 십삼 번 일치하지 않는 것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지역 음식인 생선 요리 세비체를 고구마 옥수수 함께 직접 요리해서 먹은 게 아니고요. 네, 주문해서 먹었습니다. 십사 번 제목.
자, 여기도 이제 초반 내용이죠. 그러니까 예나가 이 페루의 이 volunteering 이 작업에 또는 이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는 내용이 초반부 나오죠. 그래서 어, 삼 번이 맞겠고, 여름방학을 보통 어떻게 보내는가 이런 거 아니고요. 다음 어떻게 계획을 짜야 되는가도 아니고, 자원봉사가 지름길이래요. shortcut. 어, 역사를 배우는 지름길에 어울리지 않고, 유용한 탐구 또는 탐색, archaeological project에 대한 뭐 좀 나쁘진 않지만 포괄성이 좀 떨어지고요. 어, 그리고 이 글에 좀 더 디테일한 부분을 담고 있어야 됩니다. 십오 번 일치하지 않는 것은 에, 사 번이 될 수 있겠죠. 보통 이제 일치의 불일치 문제도 보통은 요새는 한글 보기는 잘 안 줍니다. 그렇죠? 이렇게 영어로 된 보기를 많이 주고요. 보면은 마추픽추를 보면서 volunteer가 굉장히 이 자원봉사자들이 굉장히 궁금해했대요. 이러한 엄청난 구조물을 지은 목적에 대해서. 근데 이런 내용이 나온 것처럼 얘기를 했지만 이런 내용이 없습니다. 이 글 안에서는요. 없는 내용이야. 십육 번 일치하지 않는 것을 한번 찾아볼까요? 자, 한글 보기고요. 이 번이죠. 자, 휴일에 먼저 도착한 글쓴이는 나중에 도착한 자원봉사자들을 반겼다고 되는데 글쓴이가 나중에 도착을 했습니다. 십칠 번 일치하지 않는 거 마찬가지로 그 내용의 어떤 전반적인 기본적 내용을 여러분들이 숙지를 했다면 이 문제는 정말 쉽게 풀려야 돼요. 근데 이 문제가 아직도 안 풀린다라는 건 내용 이해가 아직 안 됐다라는 거야. 또는 어떤 디테일이 지금 떨어진다. 어, 실제 내신 문제에선 정말 디테일한 부분까지도 어, 선택지로 내놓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이 번. 큰 벽은 작은 돌로 매우 첨첨하게 배치되어 있다고 했는데 큰 돌로 메워져 있는 겁니다. 이런 디테일 낼 수 있어요. 십팔 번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면요. 자, 삼 번이죠. 쿠스코가요. 안데스 산맥에 위치한 거 맞는데 이게 잉카의 지금도, 잉카 제국의 지금도 수도로 쓰인다고 하는데 아니에요. 이게. 그쵸? 십구 번의 주제를 잡으면 자, 이제 여기서 이제 발굴 작업을 하는 어, 그 작업 과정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 자원봉사에 참여를 한 경험을 어, 주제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그래서 여기 선지를 보면은 음, 이 고고학자들이 하는 것, dig site에서 뭐 하는 것들이 어느 정도 나오는데 이 자원봉사하는 것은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 또 보존하는 방법 안 나와 있고 과거와 현재를 비교하는 내용 아니고요. 또 우리가 고고학으로부터 배운 중요한 교훈에 대해서 좀 너무 거창하네요. 그렇죠? 이십 번 요약을 하자면 자, 여기도 이제 앞에 문제가 거의 같은 결의 문제죠. 우리의 자원봉사를 어, 끝낸 후에, 그치? 여행을 다니는 내용이니까 우리가 고대 하늘도시를 여정, 여행을 다녔고 이 마추픽추가 아주 놀라운 기술로 지어졌는데 이것이 어, 오 세기 전에 번영을 했죠. 약화되거나 뭐 쇠락한 내용이 아닙니다. 이십일 번 알 수 없는 질문이에요. 이런 게 오히려 보면 일치불일치 단순 문제보다 좀 어렵죠. 오 번이에요. 음, 어떤 자원봉사를 했는지에 대해서는 자세히 나와 있지 않습니다. 자, 이십이 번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걸 찾자면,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이 막판에 어떻게 내용이 진행이 됐는가를 어, 이야기하면서 마무리를 하죠. 그래서 어, 이 과정에서 얻은 것이 무엇이었다라고 회고하는 파트이기 때문에 어, What I learned from a volunteering experience를 잡아주는 게 맞겠습니다. 이 자원봉사 경험으로부터 내가 배운 것이 무엇이다. 다음에 이십삼 번 일치하지 않은 것 잡아보면요. 네. 마지막 문제죠. 어, 어렵지 않습니다. 이 번이죠. 예나는 이전에 한국에서 쿠스코만큼의 장거리 여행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죠? 자, 문제 이 정도로 잡아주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육과 같은 경우에 실제로 안 쓰는 학교도 제법 있어요. 이 YBM 박 같은 경우만 교과서가 열 과가 어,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좀 굉장히 쉬운 단원이기도 하고요. 그러나 또 들어가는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기본적인 내용뿐만 아니라 어법어휘, 서술형, 뭐 빈칸 추론 등등 어렵게 문제를 변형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변형 문제도 쌤이 쭉 업로드를 할 예정이니까 꼭 같이 공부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쌤이 카페에 있는 어, 파이널 테스트까지, 워크북까지 좀 더 단단하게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생했습니다.